오늘 곡 작업 할 거예요.
작은비TV,
드럼에 피아노 찍었어요. 베이스. 기타.
작은비TV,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오, 일.
천하무적 삼형제.
그렇게 가자. 딴따라. 연습.
응. 신비 삼국지 세계
원, 투, 쓰리, 포.
천하를 얻으며 길이 열린다.
언제나 자비로운 유비, 장팔사모 휘두르는 작은비.
사모는 짝비 언제나 장비로 아니 장비로 장비로 자통이 그 길로
장비로운이라니요. 그것도 좀 따자.
데뷔했네.
진짜 아저씨 같다. 요 정도 할까요?
좋아요.
수고하셨습니다.
좋았어요.
작은비TV,
안녕하세요. 오늘 락범기 씨 섭외되셨습니다.
안녕. 안녕하십니까. 오늘 락범기 왔습니다.
오늘 드디어 락범기 보나요?
출동했습니다. 네, 락은 아침 열 시가 제일 잘 되거든요. 그래서 <laughs> 아침에 오늘 목소리 좀 찢어보려고 왔습니다. 근데 눈이 아직 붓기가 안 빠졌네요.
오늘
아, 아, 아 그래요?
괜찮아요. 여기 굉장히 잘 나오고 있어요. 네.
뭐 작은비티비는 영상은 언제나 잘 나오니까.
그쵸.
야, 오늘 진짜 완벽한 어떤 진짜 촬영장 같습니다. 예.
맨날 우리 넷이 있어.
구독자님들과 함께하니까. 예, 넷이 아니죠.
<laughs>
어렵지 않아요, 우리는.
잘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은 삼국지 송을 부릅니다.
버즈 스타일로 불러주신다고
예. 예, 그래서 오늘 마이크를 원래 여기다가 설치를 이렇게 하기로 했었어요. 정수리에다가. 근데 오늘 손에 들고 한번 해볼까. 우와! 네, 네, 감사합니다.
기대하겠습니다.
열심히 할게요. 우와!
작은비TV.
우와! 네. 헤드폰이 줄이 엄청 빡빡해, 새 거라. 우와! 우와! 노래를 잘하기 위해서는 일단 헤드폰 줄이 여유 있어야 됩니다. 우와! 좋아요. 늘어났어. 와, 와, 와! 안녕하세요. 신인 가수 버짐이에요. 좋아요. 이번 곡 잘 뽑혔네요. 신비한 그곳으로 적토마로 적토마로 아, 정말 가슴이 웅장해지는 그런 노래가 아닐 수 없습니다. 야, 정말 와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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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게 세게 세 세 세 야 야 야.
가이드 듣고 하실래요? 아니면 그냥 엠알로 할까요? 뭐가 편해요?
음, 살짝 깔고 갈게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마음의 미안을.
그렇죠. 천하통일 그 길로. 아, 제가 원래 마디별로 끊어가는 가수인데 이렇게 길게 가시면 제가 불편하거든요.
네네.
좀 짧게 짧게 끊어가 주세요.
네, 끊어가십시다.
네.
그 젊은 목소리 있잖아요.
네.
그 써주시는 목소리 중에 그 약간 젊은 목소리로
이제는 젊은 목소리를 꺼내야 할 나이가 되고 <laughs> 일부러 짜내야 돼.
소리가
그곳으로 주변 그곳으로.
되겠네.
물 한 잔 드세요.
아니요.
물 없어요?
아니요. 물을 마시면 뭐 소리 색깔이 좀 변하기 때문에 저는 물을 먹지 않아요.
<laughs> 지금 멋있게 들리게 하려고 뭐 걸고 있어요.
아, 많이 걸어주세요.
뭐
맹세를 했네. 이 정도 가져야 되는데 담백하게 해야지.
아, B급 노래가 아니라서 그죠?
그렇죠. 너무 정의롭네요.
그러니까.
끼를 숨기시면서 부르셔야 돼가지고 이 곡이.
그러니까.
아, 또 우리 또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도원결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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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원결의!
역시 역시 성우다.
야, 역시.
<laughs> 마 이게 성우다.
이, 이거는 한 큐에 그냥.
<laughs>
영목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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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했네.
했네가 조금 느려. 어.
네.
앞에 괜찮았어요?
네, 네.
어.
아무튼 좋아요. 자, 다시 이제 다시 한번 갈게요.
네.
성우님 여기 관우 아니고 관우.
관우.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그렇게요.
천리 가는 관우 아 땡기지 마. 가는 관우 아야 가는 관우
관우.
가는 관우야 적토마로 천리 가는 관우.
여기 아까 했던 그 저, 젊은 소리라고 했던 소리 있잖아요.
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해주세요.
두르는 장비.
<laughs>
<laughs>
끊어서 갈까?
네, 좋아요.
그래요. 너무 길게 가지 마요.
네, 끊어서 갈게요.
관우까지만 가자.
좋아요. 관우.
언제나 요즘 트로트 프로 너무 봐가지고. 언제나 자비로운 유비.
아, 트로트로 만들었어야 됐는데.
잘하신다.
<laughs> 음.
<laughs> 이것도
천하통일 그 길로 나무 아래서 형제가 되기로 맹세를 했네. 도원결의! 영목을 그 누가 막을로.
delay 너무 좋아요.
와우! 언제나 자비로운 유비 적토마로 천리 가는 관우 장팔사모 휘두르는 장비 천하통일 그 길로.